지금으로부터 오래전 과거의 어느 날 서울의 모처에는 난다 긴다 하는 세력가들 중에서도 최상위 1%만이 출입할 수 있는 비밀 사교 클럽이 있었으니 그 이름하여 궁정각. 들어와.
저예요.
그래 마담.
뭐 하세요?
신문 봐.
그러시구나.
<laughs>
뭐 좀 좋은 소식 좀 있어요?
많지.
많아?
그래, 이거 보라고 이거. 최근에 논란이 된 그 문제 같은 것도 왜 반대를 위한 반대만 하느냐? 아주 우리 입장에서 아주 잘 써줬어요. 나라의 이익을 먼저 생각해라. 뭐 이런 식으로 뭐 쭉 아주 길게도 썼어.
어디.
<laughs>
어머, 그러네. 지네가 하고 싶은 얘기만 도배질 해놨네.
그 여기 이 사람에 관해서 말이야. 근데 이게 무슨 청탁성 전화 어쩌고 그러면서 있지도 않은 얘기를 갖다가 대놓고 오보를 했어?
어디.
<laughs>
어머, 세상에. 웬 오보질?
오보질의 왜곡질. <laughs>
왜곡질을 아주 밥 먹듯 하는구나. 얼마나 급했으면.
아, 그리고 여기도 봐봐요. 여기. 야, 이게 우리가 얼마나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지를 아주 여기 쫙 써줬잖아. 아주 친절하게 써줬어. <laughs>
그렇게 개판을 쳤는데도 되게 열심히 한 것처럼, 응?
아이고, 왜 그래? 나 되게 열심히 했잖아. 어? 열심히 했어.
글쎄. 아, 뭐 이것만 보고 있으면 5년 내내 우리가 굉장히 살기 좋았던 것 같다. <laughs> 웃기네. <laughs>
<laughs> 러블리하지? 아유, 난 너무 좋아.
봐봐, 그 어디 거야?
<laughs> 여기, 이거.
여기 거구나. 어쩐지.
이것도, 저기, 여기도 이거.
알어.
<laughs> 요거.
그렇겠지 뭐.
응. <laughs> 아, 왜 웃어?
치, 이게 언론이면 똥파리도 독수리다.
<laughs> 참, 비유를 참 재밌게. 하긴 뭐, 어쨌든, 나도 좀 민망하고 그랬더니.
왕 실장님, 스트레스 푸는 법 가르쳐줄까?
<laughs> 네, 뭐, 응.
스트레스 풀 때 뭐 막 집어던지고 깨부수고 그러면 풀리긴 풀리는데 근데 아깝잖아. 그 멀쩡한 물건 깨부수는 건 너무 아깝지.
그래.
그러니까 안 멀쩡한 거, 이런 거, 어? 싸구려, 돈 안 되는 거, 값어치 없는 거, 질 떨어지는 거, 이런 거를 자, 팍팍 이렇게 찢어봐. 어? 스트레스 쫙쫙 풀려. 어?
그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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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깐만. 어이, 좋은데.
풀린다니까.
오, 여기까지 거 뭐, 그냥 돈 나가는 것도 아니고, 이거 다 본 거고, 이게.
어때? 풀리지?
그러네. 아, 이거 아주, 이거 그냥,
아유, 그냥 이거는 그냥 이런 식으로 그냥.
그냥, 결대로 나가, 결대로.
<laughs> 어머.
예, 아, 저. 아이고, 아이고, 이거 좀, 아이고, 잠깐만. 아, 예, 여보세요, 예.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알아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누구? VIP?
그 최근에 CNN 뉴스 저 봤나?
뭐? 어떤 걸?
그 CNN에서 그랬다는구만. 한국에서는 농담하다 감옥 갈 수 있다고 그. 아유, 봤어?
그거 봤어. 그 표현의 자유 억압한다. 언론 자유 침해한다. 농담하다가 감옥 간다. 비판적인 기사를 막고 있다. 그래서 CNN에서 한국 정부 측에 인터뷰를 요청했는데 한국 정부가 인터뷰 거절했다고.
야, 이런,
글로벌 망신이지. 정말 우리 요즘 망신살 제대로 뻗쳤어.
알아봐야겠어.
뭐를 알아봐?
CNN의 배후 세력이 누군지.
뭐라고?
이 CNN도 이 좌파가 접수한 거야.
응?
응? 자, 갔다 올게.
뭐, 아니,
가서 빨리 거기도 정리를 해야지 안 되겠어. 자, 저 홍준이 얘기 들었지? 저 티켓팅 해놔. 그 아메리카. 그 내 자리 그 창가 쪽, 저 비상구 쪽 있지? 그 다리 좀 피게. 그거 좀 달라고 그러면 준다. 잉?
아휴,
빨리 뛰어!
전양반은 답이 없어. 참 답이 없어. 병이지 저것도. 아휴, 참 안 됐다. 아휴. 얘들아, 저분 가시는 길에 음악이라도 좀 뿌려드려라. 들여밟고 가시게. 밴 연주 들어가자.
나 안 갔다?
아이, 깜짝이야 정말.
나 안 갔어. <laughs>
왜 이랬다 저랬다 그래?
아이, 아이고, 아이고.
뭐가 좋아서 저렇게 희덕거리는지 정말.
이거 다시 붙이려고.
아유. 진시몬 씨예요. 둠바둠바.
이거 좀 갚이 좀 줘. 나 이거 다시 붙이려고.
그걸 왜 붙여?
갑자기 아까워.
힘이 들겠지. 인생이란 다 그런 거니까. 처음부터 다 가졌었다면 사는 의미는.